신세계병원 비대면 가족교육 파트 6 신년 기념 영상. 행복했소 2021 기대의 범 2022. 행복했던 2021년 본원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 환우님들께 어떤 행복이 있었는지 가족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행복했소 2021년 환경조성편입니다. 지난 한 해 원내 환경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먼저 병동에 계신 환우분들께서 답답한 병동에서 벗어나 자연을 벗삼아 편히 휴식하실 수 있도록 나눔숲을 조성했습니다. 지난 9월에는 전국 최초 맞춤형 나누리 발달센터가 개원했습니다. 나누리 발달센터는 전문적인 도움과 관리가 필요한 중증 발달장애를 위해 전국 최초로 운영되는 전문화된 특화센터입니다. 개원에 이어 개방병동도 신축됐는데요. 우리 환우분들께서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입원 환경에서 회복하실 수 있도록 환경 조성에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김기영 명예원장과 김기석 대표원장, 그리고 박민철 학술윤리원장의 호에서 이름을 따온 지석정, 삼정, 청운기념홀이 각각 건립되어 현판식을 진행했습니다. 행복했소 2021년 행복 행사편입니다. 매달 크고 작은 행사를 통해 환우님들과 소소한 행복을 나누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1월 붕어빵 데이를 시작으로 새해맞이 설 행사, 추억의 미니운동회, 소소한 행복 나눔 짜장데이, 감사 나눔 어버이날 행사, 아름아름 문학제, 마음까지 시원한 빙수데이, 테마 행사인 여름아 안녕. 풍요로웠던 추석 행사를 지나고 12월 송년회, 해피 크리스마스 행사까지 매달 다채로운 행사 진행을 통해 환우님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병동별로 특화 프로그램도 운영했는데요. 환우님들의 다양한 욕구에 맞추어서 산책 프로그램부터 영화, 힐링 요가, 뷰티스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환우님들이 원하던 프로그램인 만큼 참여 열기가 무척 뜨거웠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번 연도에도 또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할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대의 범 2022, 2021년 한 해가 저물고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아 나누리 발달센터 센터장으로 역임하고 계신 신세계 효병원 이산수 과장님께서 신년사로 인사를 전해왔는데요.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나누리 발달센터장 이산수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 모두 코로나로 인해 답답하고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저의 병원 역시 힘든 시기였지만 여러 위기 속에서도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도움이 있어 감사한 한 해가 되었습니다. 전 직원을 대표해 감사 인사드립니다. 다가오는 2022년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를 바라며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얼른 마스크를 벗고 얼굴을 보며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
오늘 가족교육에선 행복했던 2021년을 함께 되돌아보고 희망찬 2022년을 맞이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2022년이 더욱 풍요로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신세계병원이 되겠습니다. 행복이 여기에. 2022 행복둥지 가족교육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새해 되세요.